이라네. 와.
또 게임 맵이다. 아니, 여기 좋기는 한데, 아까
왜 인벤 처음 하는 거야?
너무 힘들게 해서.
그 토마타에 설탕 탄 느낌.
예?
누가 막
어, 어, 어.
안녕하세요.
때리는 거야.
안녕하세요.
아, 또 루인이요?
보자, 보자.
또 루인이에요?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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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네. 네메시스다.
여기 루인 안 떴고.
어, 순댓국이다.
네.
네네.
순댓국 살인마다.
화장실에 루인 없어요. 저 화장실에.
어,
와, 순댓국이다, 순댓국.
난가?
와, 순댓국. 어우, 순댓국이 안 쫓아와요.
루인이 있어요. 루인이 있는데.
나 밑에 내려갑니다.
오!
어우, 순댓국.
오!
어우, 순댓국 저 사람 쫓아간다. 나이스, 순댓국, 나이스.
오! 오! 오, my 순대, 순대. 순대국. 그대 my 순대.
뭐 어디에 있으신 거임?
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, 루인이? 저쪽 갔다 오는 거.
멍청하지요, 멍청하지요. 어디서 오는지도
그래요? 저 화장실.
여기 왜 짬비가, 여기 왜 짬비가 있냐.
모르지요. 화이어!
나 이거 너무 불안한데? 이거 소리 너무 크게 들리는데? 어디야? 1층이에요? 2층이에요?
오, yes, baby, wonderful is baby,
옆에서.
지하인데, 지하인데.
wonderful.
아, 아.
1층, 1층.
오, 우와, 우와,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, 여러분.
아니, 누가 이거 템 까고 다니냐, 이거 누구야, 이거.
<laughs>
아니, 어이가 없네.
저 바로 머니님 옆에 있어서 얻어맞을 때.
아!
헉 소리가 여기까지.
아!
<laughs> 나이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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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father, father. 오, my father. 오, 야메로, 오, 오, 대도마도. 여기서 그대를 향한 사랑. 아우, 아우, 오, 토악질, 토악질, 오, 토악질, 오. 오, 순대국. 아, 뭐야, 이거 좀비. <laughs>
<laughs> 좀비.
좀비에게 당했어.
아, 좀비, 좀비.
나 이렇게 좀비에게 당한 남자.
와, 이 대성공을 한 번을 못 맞추겠네.
아,
원감 있어요.
와, 거기에 정말이 좀비가.
야, 이거 나한테 오나 보다, 이거. 순댓국.
원감 있고.
아, 순댓국이다.
저 머니님 멀음.
아, 나 순댓국. 야, 여기 왜 이상하게 생겼어?
제가 하겠습니다.
순대. 순댓국. 아니, 다시 돌아왔어, 돌아왔어, 돌아왔어.
어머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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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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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오지 마, 순댓국. 어머, 국밥 먹고 싶다, 어머. 아, 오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지나가세요.
오늘
머니님 살리면 될 것 같은데, 지금?
아,
아리가또 데스와
예. 저 멀어요.
오지 마세요.
약,
저 Bee_Ya님 어그로 끄는데 가까워가지고.
주사 맞으러 가야 돼요, 빨리.
어우,
진정제를 맞아야 돼.
이거 렉 때문에 대성공을 한 번도 성공을 못해요, 오늘.
아,
미칠 것 같아.
큰일 날 뻔해. 잠깐만.
한 번만 살려주세요.
이럴 수가. 옙.
아니, 근데 발전기 돌리는데 좀비 왜 오냐고요.
오, 저기서 뭐 하고 계시네. 안 되겠다.
하고,
나 지하에 있어야지. 어우, 렉 걸려.
안 되겠다. 여기서.
발전기 없습니까? 여기쯤에 발전기.
아, 좀비 때문에 발전기를 못 돌리겠네. 이런 좀비 같은.
아이.
살려주세요. 아, 왔어요.
여기 계신데?
아우, 씨발, 그만 좀 와라, 진짜.
발전기 왔어.
오, 엄청 안 보이네.
어.
열렸구나. 와, 엄청 잘하시는데요?
뭐야, 야비님 약 먹었나? 왜 이렇게 잘해, 갑자기? 와, 지금 이제.
오, 여기 계시네.
좀순이다, 좀순이.
아니,
오, 나이스.
좀순이, 좀순이.
환자죠? 아, 근데, 아, 너무 힘들다. <laughs> 너무.
이거 아오지 아니야? 아, 아오지 여기 아니야.
아니, 아니요. 아우지 반대편.
좀순아, 형 여기 있다.
어, 위에가 어렵구나. 거기 발전기 찾아서 거기까지 갔었는데.
아, 나 이거 많이 돌렸는데 나한테 오나 보다, 이거. 아, 순댓국.
내가 살릴게요.
아, 순댓국 나한테 왔어. 아, 진짜.
저 밑에 있어요. 저 바로 밑에 있어요. 살렸어요.
야, 얘 깜상인 거다. 내 거 탔어. 아,
원감관상이네. 루인도 있고.
좀순이 온다!
와요, 와요, 와요.
어, 어, 망했다네!
와, 이 순댓국.
망했다! 치료했는데!
아, 아이고, 왜 치료를 하셨어. 저 칼집 입고 살린 건데.
괜찮아요. 아직 한 번 더 있어요.
그러니까요.
원점이라네.
네.
쉣! 쉣, 좀순이 온다.
아, 좀비까지 왔어. 아, 진짜냐, 이거.
안 돼!
거기 막 다른 길이에요. 거기 막 다른 길이야.
제가 살리면 안 되겠다. 이거 시계도 없고.
아, 또 돌아가는데, 이 새끼. 이거 깜상 두 번만, 세 번 맞았어. 이거 안 돌려, 이 개똥 같은 발전기.
다시 왔어.
구해야 돼.
이거 순댓국 잡아. 순댓국 붙여. 거기로.
난 발전기나 돌리는 게 맞다.
아, 순댓국 역으로 가.
멍청한 자식, 지금이다.
이게 왜 가냐?
내려가요!
에이.
아니, 뭐냐, 이게?
안 돼!
와, 괜히 tunneling 당하는데, 이거?
막아야 돼!
막아야 된다.
야비 잡어.
어디야? 어디에요?
안 돼, 야비 막아! 좋았어! 좋았어! 내려가! 내려가! 가만히 있어! 와, 이걸 또 내려갔어? 이 사이를 뚫고? 안 돼!
와우. 잠깐만, 칼찌가 있어, 칼찌가 있어, 칼찌가 있어.
어디 갔지? 그 판자예요?
치료하고 계세요?
응.
환자예요? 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
오메, 오메. 오메, 오메. 오메, 오메, 순댓국.
아, 저 발전기 시비 걸러 오는 것 같은데, 아닌가?
아니야, 아니야.
와, 순댓국!
뭐지? 머니님 뭐 하고 있는데?
나이스, 나이스 순대 마사지. 오늘의 마사지는 순대 마사지.
들었다.
안 돼! 아, 아까워. 아, 나이스!
오케이, 나이스.
뚜루한테 더 때릴 거야, 이거.
예, 때려요, 더 때려.
나가요, 그 뒤에.
아, 너무 빨리 때려서, 씨.
오예! 어우, 멍청하지요.
죄송.
멍청해요.
팬님 어디로 가셨지? 나이스.
어, 나 버렸다.
저기 있다. 간다. 영혼의 커버.
어디야?
아니, 선생님, 너 좀비한테 죽었어.
어?
아, 몰라.
아, 남성들은 지금 좀비한테 지금 검사가 되고 이게. 뭐야, 이 갈고리가 있어, 거기?
여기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?
오다리.
들어갔어?
아, 정말.
자, 우리 열심히 가시죠.
아이고.
여기 막다른 길이 있어. 어떻게 이렇게 돼요,
어씨, 잠깐만요. 잠깐만요! 아이, 나 좀비한테 맞았어, 진짜. 아, 화나네, 이거.
잠깐만, 여기 발전기 있는데?
안 맞쥬?
여긴가?
아, 힘들다. 아, 맞았다고, 이게?
도망가요, 도망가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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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죄송.
아, 절대 안 맞죠. 절대 안 맞죠.
와, 안 맞을 게 맞고, 진짜 정말 이상하다, 진짜.
배움상.
내가 판자를 너무 많이 썼어.
와, 진짜. 쫓아온다, 쫓아온다. 이거 죽었다, 이거. 큰일 났다.
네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, 와.
내가 아까 돌린 거잖아.
내가 아니지요, 내가 아니.
이게 발전기가 위에 많이 떴나봐요.
아니, 나한테 왔어, 또. 아, 이런 거지 같은 새끼. 너 따라와.
지금이야, 발전기 돌려.
너 여기 지옥의 구간이야, 여기.
룰루장 어디?
저 일단 1층에 올라왔어요.
그래서.
밑에 발전기가 많이 안 보여요.
밑에 안 보여? 위에 있나? 위에 지금 두 개 보이는데?
예, 위에 발전기가 좀 많이 뜬 것 같아요.
안 갔는데요, 안 갔는데요, 안 갔는데요, 아저씨.
그냥 아무거나 돌리고 있어요. 아까 많이 돌리신 거 있던데 거기 돌리시면 돼요.
안 갔죠, 안 갔죠, 안 갔죠, 안 갔죠, 안 갔죠.
아, 저 좀비 또.
근데 또 온다.
안 가죠, 안 가죠, 안 가죠, 안 가죠. 절대 안 가죠, 절대 안 가죠. 계속 돌아, 계속 돌아. 영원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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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원히 또 있고. 와, 이거 맞추려고 또 이겨가지고 그래. 타타타타타. 어디서 날 못하냐고, 이 새끼가.
다시 조금씩 개성골 맞추고 있어. 예.
아깝다, 이거 거의 다 돌렸는데.
그래요? 돌려요, 돌려요.
이건 70%?
저 하나 생으로 지금 거의 한 80%.
저 끝까지 비비고 있어요, 지금. 영혼의 비비기.
예. 진짜 대단하십니다.
아하, 계속 돌아요.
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?
아따, 막 기가 막히고요.
안 돼! 좀비! 좀비!
막 그거, 이 새끼야.
아이씨, 좀비 때문에 못 돌려줘.
인장 속았어야지, 너는 끝났어, 임마.
아이씨, 좀비.
블루장 어디야?
아이, 됐어요. 다 돌렸음, 다 돌렸음, 다 돌렸음.
다 돌렸어. 나이스.
아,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자, 이제 여러분, 문짝 답시다, 문짝.
문 따고 나갑시다.
네. 아, 좀비 진짜.
나이스.
걸리거든요. 걸리거든요. 바로 간다. 아, 문으로 바로 간다. 그쪽 문으로 뛴다, 지금.
설마 와? 난가?
저, 없는데, 시계가?
지금 왔어요. 머니님한테 왔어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
포기했어. 문짝 포기했어. 문짝 포기했어. 너무 많이 따왔다. <laughs>
혜민이, 근데 시계 없어요.
갔다. 돌아갔다, 돌아갔다, 돌아갔다.
계속.
괜찮아요. 괜찮아요. 시계 있는 것처럼 가면 돼요, 그냥.
이리 와요. 이리 와, 이리.
<laughs>
시계가 있는지 없는지 얘는 모르거든요. <laughs>
나이스. 저 치료하고 갈게요, 천천히.
자, 문 닫을까요?
문 따버려!
천천히 치료하고 오세요. 문 따라, 문 따라!
<laughs>
나이스!
이 사악한 웃음소리 뭐예요? <laughs>
왜 안 되는데?
싸게.
블루님 찾으러 간다.
천천히 하세요. 네.
블루님 치료 다 했잖아. 그냥 달려오면 돼.
너무 즐겁다 해.
응.
저 달려가면 돼요, 이제.
너무 즐겁다 해.
아, 가세요, 가세요. 신아, 어서 나가세요.
그래, 이거지. 이게 대박이야.
<laughs> 이게 대박이야. 조이스타네.
그냥 저거 주먹으로 떠주면 가보지.
당당하게 나가기. 하시죠?
나 튕겼어, 튕겼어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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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오케이. 여차하면 치료 커버 하려고 서 있었어요.
네, 좋아.